받을 게 많잖아, 졸업식은. 그래가지고 받을 거 리스트를 정해봤습니다.
간니닌니 패밀리.
왜? 왜 갑자기?
졸업식이 이제 한 이십오 일 남았나?
그것밖에 안 남았다고? 엄마 울 것 같아. 우리 리은이 졸업하면.
저 지금 입학식 가요. 초등학교.
축! 입학!
일 학년.
세상에나 세상에나 둘이 이렇게 책가방을 딱 메고 같이 나란히 손잡고 학교를 나가네요.
뭐하니? <laughs> 아우, 진짜.
아무튼 이십오, 이십오 일 <laughs> 남았잖아요.
응, 응.
그래가지고 받을 게 많잖아, 졸업식은. 그래가지고 받을 거 리스트를 정해봤습니다.
뭘 선물을 그렇게 많이 받아. 말도 안 돼. 그래서 우리 리은이는 뭐 받고 싶은데?
일단은 먼저 꽃을 받아.
꽃? 장미꽃? 아우, 장미꽃 시뻘건 꽃 받고 싶어요?
어.
엄마 원래 풍선 이런 거 해주려고 그랬지. 막 이렇게 사탕 붙어있고 막 이런 거.
생화를 받아야지 왜 그런 특별한 날에조차 풍선을 받는다는 거는.
알았어, 알았어. 그 다음에 또 뭐 받고 싶은데?
그리고 장미 이게 꽃말이 있어.
뭔데?
몰라.
그래.
기다려봐. <laughs> 열정, 기쁨, 아름다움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잖아요.
응, 응.
그래가지고
저기 열정적이시네, 저 옆에 분. 옆에 분! 옆에 분! 아휴, 정말.
그래서 빨간 장미를 받고 싶습니다.
좋아, 빨간 장미. 오케이. 끝!
빨간 장미. 아니, 무슨 소리예요. 졸업 기념 선물이 있어야지.
무슨 선물? 아이, 구머니. 아이패드! 아이, 구머니. <laughs> 그건 왜 가져야 되는데? 왜, 왜, 왜?
저만의 뭔가를 갖고 싶다.
음.
근데 졸업을 했으니까 그러니까
뭐, 뭐야?
졸업여행.
졸업여행?
친구들이랑 일단 가는 게 있잖아요.
친구들과 졸업여행?
그거랑 우리 가족이랑 제주도를 가는 것이야.
제주도?
제주도는 원래 가잖아요, 근데.
어.
그냥
막 해외여행 그때 막 얘기하더니 이제 쏙 들어갔어?
아니 그냥 제주도 못 갔잖아요, 이번 연도에.
음, 맞아.
태, 가려고 하면 태풍 오고 가려고 하면 못 가가지고 맨날 할머니가 내려오시잖아요, 할아버지랑.
맞아. 음, 아, 맞다. 못 갔구나.
해가지고 졸업 때 한 번이라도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
캬, 착하구만.
해가지고 제주도 가면은 맛있는 거 먹고.
응, 친구들이랑 또 일 박 이 일 여행도 가고, 엄마도 가고.
제주도요?
아니, 졸업여행. 엄마 안 가? 너네만 가?
아니 아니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.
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. 그 펜션이잖아요.
뭐? 응.
근데 그런 펜션에 부모님이랑 자요?
네. 그럼 누구랑 자요?
아니, 난 친구랑 자고 싶었지.
뭐 그러시든지.
아니, 그러니까 룸메를 정하는 거지.
<laughs>
막 룰렛으로 해가지고 룸메를 정하는 거지.
근데 그렇게 안 될걸? 음, 다 각자 자지 않을까?
그래서 이제 얼마 안 남은 졸업 이제 그렇게 딱 하면 되는 거죠?
그리고 옷, 옷 스타일이랑 이런 거. 머리 스타일.
뭐 옷도 뭐 그냥 이렇게 입고 가면 되지.
모르시네.
칠렐레 샬랄라 막 이런 거?
<laughs> 아니.
그럼 뭐?
그냥 약간 예쁜 옷?
예쁜 옷?
묶고 가려고요.
헉, 왜? 어떻게?
아니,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.
응.
제가 그때 졸업 공연을 할 것 같거든요.
공연? 진짜 공연? 어머, 처음 들어.
아니 근데 이게 한 팀만 나가는 거여가지고 될지는 몰라 아직.
응. 응. 아, 진짜?
선발된 게 아니야. 근데 가는 팀이 저랑 남자.
응. 응. 왜 안 사려는데요?
카, 카메라는 따르면 안 되지. 왠지야 이런 거 한다는데.
<laughs> 음. 그래서 뭐 그거랑 머리랑 무슨 상관이야?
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그때 마스크를 벗고 갈 거거든요.
음.
아니 약간
<gasps> 기대해도 돼?
왜요?
공연?
어, 기대하지.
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아니 해가지고 그 만약에 진짜 저희가 한다 하면은 영상을 찍으려고 했거든요.
음. 네, 엄마가 찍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니 리니 생기면.
아, 엄마가 대신 찍어줄게요.
아니 근데 노래가 노래가 똥머리 하고 갈까?
왜 발을 동동거리시는가? 아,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공연을 하는데? 아, 비밀이야?
춤. 초보니까 그냥 장어야. 흐느적거리는 뱀, 전기뱀장어야.
<laughs> 야, 흑역사 만들지 마.
그러니까 청량하고 싶거든요.
열심히 하시라. 음, 뭐라는 거야. 엄마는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. 언니 뭐, 뭐래.
해가지고
기대합니다. 졸업 때 엄마 찍을게요.
아니야, 안 할 수도 있어. 안 할 수도 있어. 안 뽑힐 수도 있어.
아니 뭐.
안 뽑힐 수도 있어.
그 포즈는 뭐란 말이지?
기분이 안 좋을 때 짓는 표, 포즈.
그게 기분이 안 좋을 때 포즈야? 자, 끝! 자, 이제 졸업식 관련된 모든 그 계획은 끝이야?
아니, 아니. 아니야.
왜 또 뭐가 있어?
레스토랑에 가야지.
레스토랑? 왜?
레스토랑트.
뭐라는 거야?
아니 약간 처음 가보는 뷔페 같은 데 한번 가보고 싶어.
응. 응.
아니 약간
진정하거라.
아웃백. 맨날 아웃백.
응. 응.
그래가지고 색다른 경험을 하고자.
딴 데 가고 싶어요? <laughs> 진짜. 아이고 엄마 쌈짓돈 털리겠구나. 너 졸업식 때. 큰일 났네. 이거 뭐 적금을 깨야 하는 것인가. 아무튼 우리 리은이 졸업식 날 엉엉 울 것 같아. 진짜야.
울지 마요.
진짜 울 것 같아. 근데 리은이도 아마 울걸?
울지 마요. 복잡해져요.
왜?
울면은요, 전 옆에 있는 사람이 울면 저도 우는 스타일이거든요.
음.
아, 너무 귀여워.
딩동댕동.
아, 또 왜 머리도?
너무 귀여워, 소미가.
<laughs> 자, 자체 모자이크.
아까 엄마가
머리 정리. 머리 정리.
할 때, 할 때 소미가 겨우겨우 거리는 게 너무 귀여워.
음. <laughs> 우리 소미 나중에 데려가자. 소, 저기 졸, 졸업식 때.
몰래 내려가자. 가방에 챙겨가.
삐져나와 너무 커가지고.
소미 막 가방, 막 소미가 막 올올 이러면서 막 짖으면은 누구 핸드폰 알람 소리 강아지야?
어. <laughs> 미리 졸업 축하하고요.
이러면서.
이제 이십 일 남았으니까 공연 준비 잘 하시고.
아니 근데 안 될 수도 있다니까.
응. 아, 알았어. 아, 일단 엄마 꽃다발도 예약해야 돼. 예약해놔야겠다.
언니, 졸업 축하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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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한다. <laughs> 아이고, 뭐야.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이거 진짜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